어, 다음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다음을 보고 그림을 보고, 예, 그림이겠죠. 그래서 불가사리, 거북이, 뭐 또 해마, 해마가 자주 등장하네요. 해마. 수가 가장 동물의 공표하시오, 동그라미 하시오겠죠. 그래서 세어보면 이제 불가사리가 제일 많고, 동물의 수를 세어 세어보라는 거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만들어 보시오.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만들어 보시오. 예를 들면 이제 예라는 것도 사실 아이들이 굉장히 생소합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이야기. 이게 한자에서 왔잖아요. 어, 불가사리의 수는 홀수입니다. 얘가 이렇다라는 거. 이런 이제 글짓기 문제. 예, 짧은 글짓기 같은 거예요, 지금. 이거 쓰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야기를 만들어. 그러니까 아이가 지금 모르니까 똑같이 썼어요. 불가사리, 어, 불가사리의, 불가사리가 수는, 예, 지금 말이 아이들 지금 어렵잖아요. 불가사리가 수는, 예, 지금 주어가 두 개 나왔네요. 홀수입니다. 불가사리의 수는 홀수입니다. 근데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만들어 보시오. 일단 이런 국어에서도 짧은 글짓기 같은 거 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고, 근데 수학에서 이걸 가지고 뭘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만들도록 강요를 하죠. 예. 그러니까 결국 하는 게 이제 거북이의 수는 홀수입니다. 이렇게 획일적인 <laughs> 답을 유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돼요. 이 자체는 예, 굉장히 제한되어 있고, 이 얘, 얘가 주는 어떤 함정, 생각의 틀을 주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런 것들을 예, 생각하게 할 필요가 없죠. 수학에서. 특히 어린아이들에게. 어린아이들이 생각을 그냥 존중해주면 되는 거지, 생각을 자꾸 끄집어내려고 수학에서 뭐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특히 어린아이들은 언어로 된 많은 것들, 이런 것들이 아니고 그냥 관찰, 예, 그리고 뭔가를 생각하면 그 생각을 존중받는, 예, 그런 환경이 되면 되는 것이죠. 자꾸 이제 어, 억지스러운 환경, 억지스러운 설정과 그런 가정을 가지고 단서 조항을 가지고 아이들 생각을 자꾸 묻는 것. 근데 물었는데 실제로는 존중이 거의 안 되고요. 맞고 틀리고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오히려 생각이 어, 굳어지고 또 내 의견이 존중받지 못한다는 생각들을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굉장히 많이 어, 갖게 되고 경험을 해요, 실제로. 어, 그 뒤에 문제를 좀 볼까요? 음, 여기는 어, 내가 말한 만큼 가져가.
어, 바둑돌 오십 개 가지고 두 명이서 오십 개를 책상 위에 놓, 놓습니다. 일단은 이제 바둑돌 오십 개를 책상 위에 둘이서 놓으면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들은 어, 난리 나겠죠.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긴 친구가 먼저 일에서 십에서부터네요. 여기 또 십에서부터 오십 사이의 수를 말합니다. 어, 이긴 친구가 말하네. 선생님께서 그만이라고 하실 때까지 친구가 어, 말한 수만큼 바둑돌의 수를 어림하여 가져옵니다. 그럼 이긴 친구가 말을 하는 거고 진 친구가 이제 바둑돌을 가져오는 건데 선생님께서 그만할 때까지 바둑돌을 가져오라, 어림하여서. 이, 지금 이 어림수는 배우지도 않았어요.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년 일 학기에서는 이런 말을 그냥 어떤 정의 없이 교과서에서 너무 많이 넣고 있어요. 너무 많이. 예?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제가 볼 때는 상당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르면서도 이런 거 그럼 설명해 줄 겁니까? 일 학년 일 학, 일 학년 일 학기 아이들에게 어림수가 뭔지를, 어림하라는 거를 뭔지를. 이런 말은 평소에 들어볼 리가 없어요. 예, 그냥 수학자들이 번역을 했어요. <laughs> 어떤 수학적 개념을. 친구가 말한 수와 똑같게 바둑돌을 가져오면 일 점을 얻습니다. 일 점을 얻었대요. 일 점. 그럼 많이 얻은 사람이 뭐 이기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약간 이제 수학적 감각, 개수에 대한 수학적 감각을 기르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이런 이제 어림이라는 말들, 이런 것들이 너무 그렇게 그냥, 어, 쉽게, 어, 이렇게 정의 없이, 별다른 설명 없이 막 나온다라는 게 좀 교과서에서 전반적인 문제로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친구가 말한 수와 실제 바둑돌의 수를 써보시오, 이렇게 돼 있네요. 친구가 말한 수. 그래서 이 친구는 어떻게 했나요? 친구가 말한 수. 친구가 말한 수 이십오, 삼십이. 이건 예를 이제 적어 놓은 거죠. 일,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 표가, 이 표가 이해하는 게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가 엄청 어렵습니다. 점수도 있어. 점수. 영과 영은 뭐예요? 이게 영. 틀렸다는 얘기인가요? 일은 뭐지? 예. 횟수는? 횟수란 말도 이게 쉬운 말이 아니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래서, 어, 친구가 사십오라고 얘기했고 열 개씩 묶으면 네 개, 낱개 다섯 개, 쓰긴 사십오, 읽기 일. 그러니까 결국엔 이거 보면요, 뒤에 아이들이 한 거 보면은 실제로 그냥 어림수 아까처럼 말해가지고 바둑돌이 수를 센 게 아니에요, 전혀. 예. 바둑돌이 수를 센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냥 삼십육이면 어, 열 묶음이 세 개, 낱개가 여섯 개, 삼십육이라고 쓰고 읽기. 이거 읽기는 뭡니까 이게? 아무 의미도 없는 거를 잘 읽었는지를 판단해가지고 일 점을 주라는 건가 보죠. 근데 이런 복잡한 표 자체가 지금 초등학교 일 학년에게는 어울리지 않고 이게 틀린 거는 영 점을 주고 맞은 거는 일 점을 주라는 그런 상징 체계도 쉽지 않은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거는 아까 얘기했던 실험 바둑돌 오십 개를 가지고 뭔가를 말하고, 그죠? 그걸 어림수로 했을 때 정확하게 맞추면 이제 일 점을 주라, 이런 거였던 거예요. 게임 자체도 이렇게 이해하는 게, 어, 물론 어떤 아이한테는 쉽고 또 어떤 아이한테는 어렵겠지만요. 예, 이런 방식까지 이어진다라는 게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들에겐 조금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